왜 그들은 제 다정함을 몰라주는 거죠? 제가 그나마 그들의 안위를 걱정해주는 건데 왜 도리어 저를 미워하는 거죠?
부장님!
나는 어째서 태어난 것일까?
뚝딱 뚝딱 뚝배기.
셀 수 없는 많은 사람이 죽을 거란다.
네짜흐가 튀었어.
이.
새로운 지령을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그저 지령이 수행되었을 뿐이죠.
뚝배기.
그런 건 집어치우고 지금은 좀 더 마시자고요.
미쳤어?
술을 얻어먹지 못해서 오늘은 제가 세상에서 죽은 날이에요.
츠바이의 경고가 뭐지?
새로운 지령을 지령이 수행되었을 뿐이죠.
Mission failed.
뭐, 뭐였지? 뭐였지?
고통은 고통일 뿐이에요.
뭔 소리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타카스 재미있으셨나요?
배고파요.